잉어 미니 모의고사 제 74회.
시험을 치르기 전 비어있는 22줄 기술사 필기시험 답안지, 용어 1장, 서술 3장, 검은색 필기구, 자, 스톱워치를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멤버십 회원분들은 답안 작성 후 회신기한 내에 작성된 답안을 회신 바랍니다. 용어 문제가 뜨면 영상을 멈추고 스톱워치 9분 세팅 후 시간 내에 답안을 써봅시다.
벤치컷 공법.
서술 문제가 뜨면 영상을 멈추고 스톱워치 24분 세팅 후 시간 내에 답안을 써봅시다.
댐 봉공사 전 실시하는 유수 전환 방식의 종류와 특징에 대해 설명하시오.
수고 많으셨습니다. 모범 답안은 아니지만 다음 예시 답안과 비교하여 부족한 부분을 보완해 봅시다.
용어 문제 예시 답안. 서술 문제 예시 답안. 그럼 오늘은 이만 끝!